자, 우리 서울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볼까요? 자, 2019년 가격대예요. 볼까요? 9억대입니다. 9억 9,333만원. 응? 9억 9,333만원. 여러분, 제발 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죽을게요. 네. 24평이 9억 9,333입니다. 네, 9억대. 자, 실거래가 볼게요. 2019년. 아, 이거 깁니다. 얼마나, 네, 거래량이 많았으면요, 이렇게까지 될까요? 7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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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월, 5월, 3월. 네. 자, 2019년 3월에 9억 5천이에요. 9억 5천. 이때 파신 분들, 네, 쓰라립니다. 9억대. 제가 이것 좀 잡을게요. 자, 전세가 얼마입니까? 아이고, 7억 5천이네요. 7억 5천. 과연 여러분, 저랑 내기 한번 할까요? 네. 이게 2019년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돌아갈 수 없다고 봅니다. 자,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유예요. 제가 하버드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하버드 안 나오고도 부동산을 읽습니다. 왜? 저는 실제로 여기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 부동산 시장에서요. 부동산 시장에서요, 투자를 하는 사람하고 하지 않는 사람, 그 말의 한마디 한마디가요, 전혀 달라요. 그 컴퓨터에서 데이터만 읽잖아요. 그게 뭔 소용이죠? 자, 집에서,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데이터 100날 읽어보세요. 네. 그 데이터는 과거예요. 과거. 본인이 부동산 수요를 어떻게 예측할 건데요? 네. 부동산 수요는요, 제 마음 속에 있어요. 제 마음, 제 하트 속에 있다고요. 여러분들 마음 속에 있다고요. 여러분들 집을 사고 싶다, 사기 싫다, 하루에 수십 번 반복하면서 생각이 바뀔 건데, 네. 그게 어떻게 데이터인 수치로, 수요로 나올 수 있을까요? 못 나오죠. 그리고 나서 뭐 매물 수량으로 안다? 택도 없는 소리예요. 네. 그 아실 사이트에서 매물 증감이요, 그거 그냥 추세만 보세요. 그게 큰 도움이 안 됩니다. 네, 도움이 안 돼요. 자, 여러분, 수요와 매매 호가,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게 바로 주식 사이트예요. 주식 사이트. 근데 그 데이터를 계속 읽고 뭐 일봉이 어떻고 월봉이 어떻고 추세 계속 읽는 사람들 주식으로 돈 버세요? 못 법니다. 아니, 데이터 그렇게 많이 하는데 미국 경제가 어쩌고 저쩌고 변하고, 네? 일본 경제가 어떻게 하고, 엔화가 어떻게 하고, 금이 어떻게 변하고 다 아는데 왜 주식 투자를 못 할까요? 데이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모든 투자는요, 심리의 변화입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느리다 뿐 심리의 변화예요. 근데 부동산은요, 주식시장에서는 내가 매물을 내놓자마자 바로 팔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부동산은요, 내가 매물을 내놔도 철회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또는 철회하는데 금방 할 수 있는 거죠. 부동산에다가 내놔주세요 라고 해놓고 바로 전화해서 예, 철회해주세요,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시차가 있다는 거죠. 예, 그 점 차이만 빼고는 비슷해요. 인간의 심리가 나오는 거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서울에 앞으로 3년 동안 세대수가 3%밖에 증가하지 않습니다. 물론 경기도, 인천 입주 물량 많죠. 근데 인서울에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놓고 집값이 폭락하길 기대한다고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자, 다시 마래푸 넘어갑시다. 자, 이때 빠졌어요. 2019년 4월입니다. 2019년 4월 기억을 하세요. 예. 자, 서울 2019년 4월 입주 물량 많죠. 네. 이때 헬리오시티가 입주를 했나요? 헬리오시티가 헬리오 언제 입주했죠? 2018년 12월부터 입주했죠. 네, 비슷한 시기입니다. 이러니까 전세가가 꺾인 거예요. 전세가 덜 들어오니까요. 여기에 헬리오시티 전세 4억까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예, 다 영향을 미친 거라고요. 근데 그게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인 거. 이게 만약에 20년, 21년 점차 점차 증가를 한다 생각해 보세요. 대중들은요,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 하락, 입주 물량이 감소한 이걸 보고 베팅을 하는 겁니다. 이 순간에 입주 물량이 많은 거는요, 아, 사기 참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다 놓쳐가지고 21년, 22년 된 사람들만요, 작살나는 거예요. 네. 입주 물량이 없이는요, 일시적으로 가격은 출렁거릴 수 있는 겁니다. 네, 출렁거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영속성은 뛰지 못합니다. 그 점은 여러분들이 잘 아셨으면 해요. 네. 자, 헬리오도 마찬가지예요. 네. 엄청 올랐죠? 부침은 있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로 2018년 입주할 때, 예, 15억, 14억 했죠. 그리고 쫙 올라갔습니다. 네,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이거 좀 부럽지 않아요? 전혀 안 부럽습니다. 왜 안 부러울까요? 자, 본인은 2019년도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샀다 이거죠. 네. 근데 14억이 뭐 22억이 됐어요. 네. 이 사람 이거 팔 수 있을까요? 팔 수 있을까요? 팔기 쉽지 않습니다. 본인이 1주택이라 할지라도요, 세금 어마어마하게 내요. 네, 진짜 어마어마하게 낸다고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 어떻게 보면 지방에 거주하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 큰 축복인 거예요. 왜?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거주하고 있는 주택, 거주 비용을 엄청나게 낮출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전국으로 투자를 한다는 거죠. 자, 제가 잠시만요. 여기 어젠가요? 말씀드렸, 어젠가? 저번 주 금요일인가? 네. 자, 월용. 제가 어제 말씀드렸나? 하여튼 간에 여기 보시면요. 마산에 해운 두산 3차라고 있어요. 네. 자, 이거 보세요. 전세. 어때요? 이때? 갭이 어마어마하죠? 네. 이거 갖고 2019년도 이때, 네, 갭 1500일 때 10채 산 사람들만 있겠습니까? 10채, 20채 산 사람들도 많다는 거죠. 그러면 1억 5천 갖고 한 채당 얼마 올랐습니까? 1억 4천인데 지금 2억 3천이에요. 네. 이거 더 작은 평수로 볼게요. 자, 역전세가 났죠. 오히려 샀는데 전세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그러면 갭 500으로 20채 샀다 이거죠. 네, 1억 조금 더 들어가지고. 그러면 한 채당 얼마 올랐습니까? 이때 1억이었는데 8천이에요. 1억 8천. 여러분 한 6천만 원 정도 벌었다 생각해봐요. 20채예요. 20채. 한 채는 6천만 원. 20채 12억입니다. 12억. 자, 10억이 넘어가잖아요. 45%예요. 마산 여기가 중과 맞습니까? 아니에요. 중과 안 맞아요. 자, 그러면 너무 많으니까 5억씩 끊어서 2년에 나눠서 판다고 쳐봅시다. 네. 그럼 얼마 벌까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꼭 지방이 투자에서 불리한 게 아닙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네. 지방 부동산 투자 엄청나 유리해요. 응? 오히려 서울에 거주하신 분들이, 네? 아, 좀 내가 지방에 살았으면 이런 바람들이 있는 거예요. 왜? 아니, 실제 거주 비용이 서울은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서울에 한 채 갖고 마치 본인이 부동산에 대해서 전부 다 아는 양 떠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고, 그리고 자산이 수십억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 수십억 팔고 나서 이야기해라. 제발 자기 강남에 아파트 두 채, 세 채 있다고 해가지고 세상을 모든 걸 아는 마냥, 예, 하지 마세요. 저 그런 분들 안 믿습니다. 왜 안 믿냐? 예? 그렇게 해서 임대주택, 임대사업자 끝나면 어떻게 할 건데요? 중과가 여전히 걸려있으면, 예? 피눈물 나는 겁니다. 예? 피눈물 나는 거예요. 자, 전세를 끼고 있는데 과연 쉽게 팔 수 있을까요? 아니요. 쉽게 못 팔아요. 자, 집을 안 판 애들이 있고, 예? 순자산이 얼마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네. 근데 집을 한 번이라도 팔아본 저 같은 사람은요, 순자산 얼마라고 자랑 절대 안 해요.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순자산 얼마라고 자랑하지 마세요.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평생 동안 누가 더 잃지 않고 투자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 1분만 더 할 건데, 여러분 유튜브에서 내가 뭐 10년 만에 순자산 100억 달성한 비결 해가지고 그런 분들 많아요. 믿지 마세요. 예, 믿지 마세요. 절대로 그런 거 믿지 마세요. 사기꾼도 엄청 많습니다. 예. 그거 본인이 다 팔고 나서 이야기하세요. 만약에 10년 만에 100억 벌었잖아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국세청에서 보고 있다는 생각 왜 안 하세요? 네? 왜 안 하십니까? 그 국세청에 걸려요. 10년 만에 100억, 1년에 10억 벌었다는 건데요. 양도세를 그만큼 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순자산 100억이요. 본인이, 예? 한 150억 벌어서 50억 양도세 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 점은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뭐 특정한 사람이 나와서 저 돈 얼마큼 벌었어요, 칭찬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요, 색안경을 끼고 부터 바라보라고요. 네, 그냥 그 사람이 하는 말 중에 몇 개 포인트만 이렇게 내 걸로만 받아들이시고 나머지는 걸러 들으세요. 꼭 아시겠죠?